저 오 원짜리 스웨인 픽할게요.
아, 그럼 다, 다 오 원짜리만 픽하기고.
히오스. 오 원짜리?
오 원짜리고. 아, 일 원 대전기?
오 원 대전 고.
일 원기?
어, 일 원 대전?
이런, 이런 대전.
일 원 괜찮다.
이런 짜리라.
<laughs> 야, 우리 기사 시너지 맞췄다. <laughs> 진짜 극한의 컨셉 중.
나는 칼피키.
<laughs> 리얼 극한의 컨셉 중이다.
아니, 씨발.
미쳤어.
아니, 이거 집공 가렌드 리비남 가렌 실화냐고, 씨.
지금 가렌인데 한 대 치고 빼겠다는 거임? 선봉장인데?
아니, 라인전을 하겠다는 뜻이지. 야, 이게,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가렌 템플이.
<laughs>
내가 보기엔 이거다. 이게, 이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해.
야, 이거, 이거 봐봐.
아, 쟤 블라디야?
이거 바, bottom 누가 갈래?
됐다. 이득, 이득.
난 안 아프다. 내 템이 더 좋다. 수고. 이 기사, 이 기사 시너지 역겹네, 진짜.
<laughs> 기사 시너지들끼리 싸우고 있네.
<laughs>
아, 진짜 가렌으로 집공되는 거 상상도 못했다. 야, 돌배 들켰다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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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노. 어, 야, 너가 이기는데? 모데야?
키 아파 키 아파 키 아파 키 아파.
모데야, 모데야, 너가 이겨. 모데야, 너가 이겨.
스킬이 없어.
빤스런 빤스런. 야생 시너지가 없어서 약해. 저기 삼기사라 이상해.
그러니까 우리 삼기사라 센데.
오케이.
우린 말 안 했어.
음, 누구 탓인지 안 말했어. 아, 설마 찔리셨어요?
네.
<laughs>
음, 노플. 다운.
야, 고양이 뒤로 안 가? 죽여.
어? 앞으로 와?
아.
앞으로 와?
여긴 썰을 몇 분부터냐? <laughs> 다 나갔다고?
아니, 게임 열심히 하는지. 넌 넥서스 밑에까지 안 나가.
<laughs> 제일 쓰레기야, 얘가.
다 나갔어? 우리 나갈까?
나간 지 오래라니.
나갈 거야?
나가자.